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냥코대전쟁 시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심해 소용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머리군이 나온다고 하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안돼. 이도 시작하면 큰일 날 뻔했어. 무조건 삼고기로 가시고요. 아니, 무조건은 아니고 삼고기로 가면 좋고, 신지, 레이, 드래곤, 거신, 무트. 무트는 십구 레벨로 해주시고요. 거북레온. 아니, 거북레온 말고 또 다른 울슈 해도 돼요. 예. 저는 어차피 에일리언한테 안 강한 울슈니까 그럼 바로 한번 맛대가리 좀 보도록 하죠. 자, 대머리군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이만 오천 성체력이 애매해. 처음부터 나와라. 일단 처음에는 일단 머니 지갑이야. 머니로 쓸 거야. 다 머리로. 머니로 쓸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오케이, 신지로 바로 Let's go buddy. 신지야, 너 좀 돈, 돈은 좀 벌어야 된다. 니가 니 할 일이 돈 버는 거다, 짜샤. 어, 아다다다. 아, 내 가슴이 멈춰지지 않아. 아, 내 가슴이 너무 아파. 아이고. 술 취했나? 바바바바바바바. 아이고, 돈을 너무 못 버네. 아이고. 야, 신지야, 너 너무 약한. 저 세상으로 가버렸다. 에이리몽 뭐, 에이리몽도 못 이기고. 벽 하나 소환해줍시다. 불쌍하니까. 불쌍하다. 어떡해. 에이리몽 혼자를 못 이기냐? 응? 이거 레이 한 방에 날려. 아, 이거 너무 안 되겠구만. 신지 혼자서 안 되겠다. 아이고. 무너져, 무너져. 돈 다 모았잖아요? 저는 일단 여기 있는 보스 그런 건 못 얻어요. 그러니까 자, 무트 바로. 어어, 성치마 안돼, 성치마 안돼, 이 자식 꺼져. 새끼들 아주 웃겨. 우리 성 쳐가지고 어쩌려고. 부셔가지고 성, 성탕 먹으려고? 절대 안돼. 처음에 돈 다 벌었으면은 무트 먼저 소환해 주고요. 그 다음에 울슈레 소환하고 나머지 애들 다 소환하면 됩니다. 왜 무트 먼저 소환해야 되냐? 원래 그런 <laughs> 법이 있어요. 아니, 자신의 마음이겠지만. 사천팔백 빨리 모아. 니네 너무 못 모으는 거 아니냐? 신지야, 내일이 뭐라 그랬냐? 니 일이 돈 모으는 거라 했지. 근데 지금 무트가 다 오고 있잖아.
아이고 머니야. 벌써 성치게 생겼네. 안 되는데 거북레온 소환해야 되는데. 거북레온이 왕탱커거든요. 세니까 체력에 비하면 되게 많으니까 꼭 소환해, 소, 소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죽어라. 그거 됐어. 오케이, 구 무트야. 물리지 마마. 헛! 자식 꺼져. 오케이. 야, 돈 겁나 많이 모았다. 그치, 이렇게 무, 그래, 무트처럼 이렇게 하란 말이야. 무트 공격력 몇인지 봅시다. 지금 십구 레벨이니까 좀 많이 오르지 않았으냐라는 그런 생각 듭니다. 대머리군을 죽인다는 거는 맴매를 죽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거의 똑같아요. 아이고, 우리 대머리군 나와셨네. 아이고, 그럼 레이저 한번 먹어주시고. 레이저 맛있죠? 아이고, 너무 맛있어요. 아주 설렁탕이네, 설렁탕. 응? 야, 씨, 대머리군 심상치 않아, 처음부터. 무술, 아, 니들은 다 뒤져라, 이 짜자! 처음부터 지금 거북레온 계속 맞고 있죠. 괜찮아요. 희망은 있어. 희망은 아직 남아있다. 이길지 질지는 누구도 모른다. 자, 오케이! 한번 넉백. 한번 넉백했다는 거는 이제 끝났다는 뜻이다. 아이고, 우리 거북레온 넉백도 잘한다. 넉백하지 말고 공격이나 해, 짜샤! 아. 우리 왕탱커가 지금 다 방어해주고 있는데 그 방어가 제일 너무나 좋네요. 아이고, 왕탱커 다 날아가겠네. 오씨, 왕탱커야. 야, 무트 좀 때리기 좀 어떻게 해봐. 아이고, 왜? 왕탱커 좋아. 야, 왕탱커 한 마리만 더 가자. 제발. 아니면 무트도 다 죽어. 안 돼. 아이고, 술 취했네. 술 드셨어요? 아이고, 오케이. 살아남았어. 제발 앞으로 돌아, 앞으로, 앞으로. 아이고, 안 맞았네. 오케이, 오케이. 무트 한 마리 더. 아이고, 무트 맞았다. 그래, 어차피 한 마리 죽을 건 나도 알고 있다.
설렁탕 다시 한번 드시죠. 거북레온 나올 때까지만 좀 버텨주시오. 앞으로도 앞으로도. 아이씨, 안 맞았어. 무트 원래 한, 한 대 때릴 때마다 다 맞아야 되는데. 그래, 깨기 쉬워요. 아이고, 우리 왕탱커 나올 때까지는 너무 여전히 그럴 것 같아요. 다른 데 맞아. 다른, 오케이! 그렇지. 다른 데 맞아가지고 광란 넉백 시켜야지. 아니면 너무 광력이 세서 다 뒤지게 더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버티자. 거북왕 나올 때까지만. 제발, 제발. 무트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아, 다 날라갔네. 얘들아, 돈 좀 벌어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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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벌면 된다. 아. 한 번만 더, 레이야. 얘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잠시만 좀 돌아올게요. 얘들아, 다시 돌아왔는데. 아하. 아하. 옳지, 옳지, 잘 버텨. 오케이, 잘 버텨. 어이구. 다시 돌아올게요. 날아왔어요. 아, 제가 이거 카메라를 돌린 이유는요. 아니, 안전한 틈을 노려가지고, 안전한 틈을 노려가지고 이거 영상 찍으려고 그런 겁니다. 아, 대머리군 날라갔다. 아, 대머리군한테 엄청 쳐맞, 쳐맞았거든요. 대머리군한테 엄청 쳐맞았는데, 아, 드디어 깼습니다. 제가 이거 볼 때는 난이도가 살짝 있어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이, 고수님들한테는 되게 쉽겠지만요. 아우, 겨우겨우 빠져왔었겠네. 아우. 우리 그래도 거의 무트하고 거북레온이 다 캐리했습니다. 성체력은 이만 칠 남았고요. 아유, 약골들이. 아, 너무 힘들었다. 수고 많았다, 왕탱커야. 아, 아, 육백일 점 실화야? 아, 원래 저 이거 어려 이거 늦게 깨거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